자, 오늘은 또 이제 미드 오리아나에 이은 또 다른 미드 기본 소양 챔피언 빅토르 한번 강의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암살자 같은 챔피언 하는 게 뭐 솔랭에서 날먹으로 티어 올리기 더 좋겠지만, 일단 미드 라이너라면 기본 소양들은 갖추고 다른 미드 챔프 하시는 게 추천드립니다. 일단 레이저 같은 경우에는 뭐 스마트 키를 쓰시는 분도 있지만 저는 스마트 키를 안 쓰는 거를 조금 더 추천드립니다. 일단 빅토르 대 애니 매치업은 빅토르가 좀 유리한 매치업이죠. 그리고 상대 미드 정글 top이 에이피다 보니까 이번 판은 헤르메스 신발 value가 굉장히 높을 것 같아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래를 한 명 봐야 되는데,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요즘 이렇게 정글러들이랑 막 애들이 부시 대기 타고 있어가지고 부시에 빨리 들어갈 수 있는 거 아닌 이상 이렇게 안전하게 보고 있는 게 제일 좋아요, 요즘은. 초반에 근거리 미니언 두 대 정도 때리고 원거리도 한 대 때리고. 일 레벨 더블유를 찍었네요, 얘네가. 자, 맞딜, Q평, 평, 맞딜 씩씩하게 해줄게요. 이게 원래 빅토르 상대할 때는 Q는 맞아도 되는데 이게 Q 평타를 맞으면 안 되거든요. 애니님이 잘 맞아주시네. 자, 애니님은 물약을 벌써 다 썼습니다. 저도 하나 먹을게요. 최대한 레이저가 있을 때 딜교환.
퍼스트 블러드.
미니언 먹을 때 큐이 평타. 자, 또 이제 이 스킬 돌면은 레이저 굳이 안 쓸게요. 어차피 그냥 집 가고 싶어 하니까.
적을 처치.
어이 뭐야. <laughs> 애니가 너무 허접하게 죽어주긴 했는데 노틸러스가 여기 있는 건 변수인데? 루비수정 두 개 사죠. 토르는 로아 올려가지고 체급 올리는 게 제일 좋은 것 같긴 해요. 로아가 버프 먹기도 했고. 일단 쓰레쉬가 뒤를 써주면은 중력자 연계해주시고. 어떻게 모데카이저가 여기에 틀을 쓰는 거지?
생존.
모데부터 천천히 해볼까요? 중력자 연계됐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노틸러스부터 천천히.
아군이 당했습니다.
벌써 진화했는데 나? 중력자 깔아볼게요 이거.
중력장이 개사기거든요.
잠시 학살 중입니다.
어때요 여러분들? 여기 마스터 티어 구간인데 별거 없죠? 노틸부터 프리징 못하게 또 압박 넣어주시고, 노틸은 지금 딜이 안 되니까 중력장은 굳이 안 썼어요. 자, 이제 여기서 이렇게 킬을 잘 먹었으니까 어떻게 캐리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원래 이렇게 진화가 빨리 되면 안 되는데 진화가 어떻게 빨리 됐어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애니가 집 가고 싶어 하니까 집 좀 끊어주고요, 앞에서. 그리고 이제 이 라인을 살짝 걸쳐주고요. 자, 앞에서 견제. 대포 못 먹게 앞에서 견제. 자, 이거 집 보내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의미 있습니다. 해골 한 칸하고 어차피 노틸러스와 아도 안 죽어요 지금은. 네, 티버 맞는 건 좀 무서우니까. 이게 카타를 가면은 체급이 굉장히 높아져가지고 쇠방패도 있고 엄청 잘 안 죽어요. 자, 이번에 와드가 있으니까 와드를 좀 털죠. 라인을 밀고. 그리고 자이라가 어차피 아래쪽 내려가가지고 이쪽에 와드 쓰고 싶진 않거든요. 저희 칼날부리만 좀 지켜볼까요? 여기서 못 오게 이렇게. 여기서 잠깐 대기. 자, 이제 어느 정도 시야가 잡혔으니까 라인을 너무 막 푸시하지 말고 슬로우 푸시하면서 상대방 견제. 이제 위쪽 시야가 좀 꺼졌네요. 위쪽이 조금 불안하네. 그러니까 아래에 기대가지고 타워 좀 쳐주고 케이스 못 먹게 중력장 깔아주고 집을 좀 보내볼까요?
더블 킬.
라인 푸시할 때 중력장 이용해가지고 이쁘게 푸시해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이 판 헤르메스 신발을 빠르게 가보겠습니다. 핑와 사주고. 이러면 저 지금 이제 절대 죽을 일 없거든요.
평타까지 때려주고, 쓰레쉬가 봐주고 있으니까 씩씩하게 딜변해주고, 다음 라인 빠르게 밀게요. 애니가 라인 포기하고 물약 먹으러 갔네요. 애니가 완전 그냥 포기한 것 같거든요, 게임을. 똥 뿌리러 갔네요, bottom에. 노틸러스가 아래에서 올 수도 있거든요. 근데 노틸이 아직 오렙이라 괜찮을 것 같아요.
전설의
좀 살려줬으면 좋겠네. 그래도 랜턴 대기를 좀 해볼까요? 안 돼, 갔다.
제압되었습니다.
그렇지. 이러면 이제 내가 어디를 가야 될지 선택을 해야 되는데, 일단 타워 막는 게 우선시 되니까 타워 막으러 가겠습니다. 모데카이저 집을 좀 끊고 싶은데? 어, 이걸 다이브 치러 온다고? 맞을게요, 그냥. 딱. 피할 수가 없어.
전설의 출현. 적을 처치했습니다.
노틸러스 top에 보였고 징크스 bottom에 혼자인 거 확인했고요. 이러면은 이제 전령 쪽 싸움하면 좋은데, 나만 텔프라서 다이브 하는 것보다 전령을 하는 게 좋거든요. 자, 그럼 나는 타워 밀고, 자, 이 코어까지만 무난히 뜨면은 게임 승리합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좀 타주시고, 공, 공 켜서 버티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공 켜주시고요. 아, 이 정도면 뭐.
학살 중입니다.
네, 여기서 이렇게 아이템이 이 코어까지 잘 떴다면 삼 코어부터는 좀 선택이긴 해요. 나를 좀 잘 무는 챔피언들이 있다면 조냐 구입해 주시면 되고, 아니면 이제 뭐 베스켓, 우리 팀에 이제 에이피 딜이 좀 많다 싶으면 피 저주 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
상대 블루랑 욕 먹는 게 제일 좋은 것 같거든요, 지금. 일단 깔아주고, 여러분 피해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위에 봐주세요, 위에.
천천히 더블 깔고 궁 깔고
파괴되었습니다.
애니 핑 찍어주고 텔 타서 합류해주고 아타칸 가면 될 것 같아요. 뭐야 이거.
당신이 학살 중입니다.
아유 짧다. 아타칸 가볼까요? 이러면 이런 bottom에서 싸움 일어나는 거는 제가 가도 해줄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쳐다도 안 봐요. 그죠 이거 이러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피 갈려주지 말고 최대한 안 맞으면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플 쓰기 싫은데
제압되었습니다. 당신은
정비합시다. 저희 팀이 바론딜이 잘 나오는 조합은 아니어가지고 바론을 치는 것보다 상대방 정글 시야를 일단 먼저 잡아놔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깔아주고 이러면은 게임을 끝낼 만도 할 것 같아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레넥톤도 궁도 있고 다 우리 팀 스펠이 있어가지고 일단 깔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힐 없을 때는 굳이 이렇게 막 앞에 가서 까부시면 안 되고 계속 사거리 조절하면서 스킬로 돌려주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팀들 빼니까 저도 뺍시다. 이제 억제기를 다 밀어놔가지고 블루 버프 먹고 바로 딱 치면은 게임 끝날 것 같아요. 이게 블루 버프가 있어야 미드 라이너들은 바로 먹고 mana가 안 부족해서 싸울 수 있어서 블루 버프를 먹어줘야 돼요. 이런 파란색 와드로 상대 어딨나 대충 체크해 주시는 것도 좋아요. 그냥 미니언만 지우면 됩니다. 바로 먹고 까부지 말고 미니언만 지우면 알아서 끝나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
상대방 막 때리려고 하지 마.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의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지지.
승리!
수고하셨습니다.